기괴한 인형탈 괴물이 죽일 듯이 쫓아오는 공포게임 Joyville. 시작하면 유치원 아닙니다. 왜 여기에 왔는지 뭐하러 왔는지 모르지만 일단 밤에 들어왔고 관계자는 아닌 듯하니 나 도둑인가? 어쨌든 털기 전에 보안실에 들어가 감시 카메라부터 확인하는데 뭐 별거 잉? 딱 봐도 나중에 등장할 노란색 털뭉치 괴물이 찌그러진 깡통 마냥 구석에 갇혀있는 모습. 저가 미치지 않고서야 풀어줄 일이 없으니 저가 죽을 일은 없겠죠. 저는 그렇게 방들을 수색하는데 캠코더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녹화된 내용을 확인하는데 대충 내용은 한 남자가 이상한 괴물한테 쫓기고 그 괴물은 자연법칙은 간장게장에 비벼 먹었는지 입안에 눈이 있는 미친 놈이니까 이거 보고 있으면 살려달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게 여기에 떨어져 있다는 건 이 남자 곧 사지가 인수분해.
뭐야? 오! 야, 근데 별로 안 무섭고 귀엽게 생겼는데? 어! 어, 먹힌다, 먹힌다. 헐, 쉣.
그래도 다행입니다. 이 남자는 죽었지만 입안에 눈이 있는 미친 괴물이 있다는 걸 알았고 지금이라도 도망가면 저는 살 수 있겠죠. 그렇게 저는 끊어져 있던 전기를 연결하고 엘리베이터를 작동시키고 어머, 그 친구 사라졌네? 지하로 내려갑니다. 네? 왜 안 도망가냐고요? 몰라요. 공포게임 주인공들이 그렇죠 뭐. 그렇게 도착한 지하실 문이 열리자마자 애들을 위해 그린 건가 싶은 인형탈 캐릭터가 보이고 이게 귀엽나? 탈의실에 들어가면 캠코더와 시한폭탄처럼 보이는 곰인형을 발견하죠. 그리고 캠코더를 재생하는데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내 이름은 이던 젠키스. 놀라지 마세요. 이 곰인형 평범한 인형이 아닙니다. 아니 그걸 누가 몰라. 그리고 이 곰인형은 아주 위험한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비밀입니다. 미친놈인가? 구라가 아니라 진짜 이런 내용입니다. 마치 내용이 숨을 쉬세요. 안 쉬면 뒤집니다. 물을 먹으세요. 물 안 먹으면 뒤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당연한 소리만 찍찍하는데 뭐 여튼 저는 딱 봐도 평범하지 않은 인형으로 문을 열었고 안으로 어우씨 너무 까만데? 들어가면 바로 괴물이 제 사지를 쌍쌍바 마냥 찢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막상 들어가면
오. 오.
놀이공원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뭐하는 곳인지 거대한 화면에서 설명해주는데
뭐 사운드 이상해.
Discover the unparalleled joy that awaits in our marvelous children.
뭐야, 사운드 이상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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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놀이공원에 왔는데 뭐라도 즐겨야죠. 저는 그렇게 유일하게 게임이 진행되는 이상한 꽃게임을 시작했는데 아무런 사전 설명도 없이 지 혼자 게임이 막 돌아가서 저도 막 선택했더니
어? 뭐, 뭐지? 어? 이게 뭐야, 얘? <laughs> 어?
틀릴 때마다 지렁이가 개빡쳐 하더라고요. 어머, 이빨 가지런한 거 봐.
예. 이게 뭔데요? 아, 잠깐만!
한번 뒤지고 나서 뭐하는 게임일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무지개색 고르는 거더라고요. 그렇게 순서대로 색깔을 골랐고 무사히 승리했습니다. 저는 승자의 당당한 걸음으로 딱 봐도 지나가면 무조건 아래로 수직 하강할 것 같은 나무다리를 건넜고 떨어집니다. 그렇게 줄없는 번지점프를 한 기분으로 일어난 곳은 지하 속 지하였는데 다행히 손전등을 주니 어둠 속에서 리지마냥 벽을 짚고 다니진 않아도 됐죠. 그리고 앞으로 진행하는데 계속해서 이상한 벌레들이 색깔별로 저를 지켜봤습니다.
어, 눈에 이상해. 뭐야, 저게? 어, 눈알, 눈, 눈알 튀어나올라 그래. 어머, 안녕하세요?
여기 뭐 하는 데지? 어! 쟤 또 뭐야, 저 뭐야?
그렇게 지렁이들의 따가운 시선을 뒤로하고 도착한 곳은 곰돌이 충전소입니다. 지금 보면 우리 곰돌이가 배터리가 영 퍼센트로 무거운 고철덩어리와 다름없는 상태인데 여기서 전기 고문을 진행해 배터리를 충전했죠.
그렇지. 전기 고문 완료.
그렇게 곰인형을 풀 차징하고 밖으로 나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디론가 도착하고 또 곰돌이를 찍고 미끄럼틀을 타면
뭔가? 이게 뭔데? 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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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거긴데 여기?
아까 그 놀이공원입니다. 부메랑도 아니고 고생고생해서 다시 돌아왔는데 다른 게 있다면 아까는 닫혀있던 문이 열려있었습니다.
어, 여기 문 열렸어. 여기로 가면 되는 건가 봐. 여긴가요? 아! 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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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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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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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어떡해. 돌아가, 돌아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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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도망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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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야, 뭐. 야, 어떻게 기어온다고? 기어온다고? 어, 그냥 가네?
너무 쉽게 포기해서 사실은 포기한 척하고 여기서 나가면 바로 위에서 등장해 저를 방갈죽하는 게 아닌가 싶었지만 그런 건 없고요. 열린 곳으로 가면 더 깊숙이 관계자 외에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지하로 내려갑니다. 이쯤 되면 이 주인공은 누군지, 왜 여기로 왔는지, 뭘 하고 싶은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딴 건 없고 계속해서 진행하는데
어씨, 어? 어? 뭔데 여기? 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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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망했다. 아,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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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가 어디지? 여긴가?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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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여기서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제가 도망가면서 웬 숫자들이 있던 걸 보셨을 겁니다. 그 숫자들을 순서대로 입력하면 되는 아주 쉬운 퍼즐이죠. 그렇게 저는 숫자들을 입력했고 무사히
에이씨, 개빠르네. 육, 뭐야 이게? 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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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케이, 됐죠? 오케이, 안 와, 안 와, 안 와. 어, 준내 빨라 지금. 응, 와봐. 바로 탈출해버려. 어, 씨발 깜짝아. 아니, 언제 오셨어요 선생님? 응, 안녕, 안녕. 뭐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네가 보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는데 이 자식아. 야, 근데 내 거 고민형 배터리가 너무 빨리 나는데요? 선생님, 급속 충전 어딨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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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배터리 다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어? 어떻게 되죠? 내려가나요, 엘리베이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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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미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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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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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녕히 가세요. 저도 내려가요? 저도 내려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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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졌다.
저는 그렇게 엘리베이터 사고로 뒤졌습니다. 오늘의 교훈, 이상한 장소에 함부로 가지 말자. 끝!